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지난 시월 오일 저녁에 박서진님의 부산 자갈치 시장 행사가 있었는데요. 행사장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날 만큼 위험한 상황이 있었는데 박서진님의 팬덤 닻별분들의 활약으로 위험한 상황을 잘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전국의 어느 시장이 대체로 그러하듯이 부산 자갈치 시장 또한 사람들이 오가는 통로가 좁은 형태였는데요. 자갈치 축제 축하 무대의 아모르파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연자님과 장구의 신을 넘어 대한민국 국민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박서진님을 보기 위해 많은 인파들이 몰려 자칫 안전사고의 위험이 발생할 만큼 위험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훈아형이 직접 취재한 행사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행사 관계자들조차 행사장으로 들어갈 수 없을 만큼 많은 인파가 몰려서 사고가 날 만큼 위험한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상황이 어느 정도로 인파가 밀집되어 있었는지는 행사 도중 박서진님이 수없이 모여든 인파를 두고 바위에 붙어있는 홍합 같다는 표현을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박서진님도 혹시 다칠까봐 걱정된다는 말을 할 정도로 사고의 위험이 컸던 현장이었는데 그러한 위기의 순간에 빛을 발휘했던 것이 국민가수 박서진님의 팬덤 닻별이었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무대와 가까이 들어가려는 인파와 달리 항상 지역민들을 위해 앞좌석을 양보하는 닻별의 모습은 행사장에 참여하는 시민들에게 본이 되었을 뿐 아니라 실제로 인원들의 교통을 통제하는 데에도 주위 사람들을 독려하며 적극 협조하였다고 하는데요. 당시 행사에 참여했던 관객분들 중 한 분의 말에 의하면 당시 너무 많은 인파들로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기도 했고 무섭기도 했는데 한 노란 옷을 입은 분이 오셔서 나가는 길을 알려주셨다며 너무 감사했다고 하는데요. 또 그때는 잘 몰랐는데 나중에 박서진 씨 팬카페 분인 걸 알았다며 박서진 팬카페 분들은 정말 친절하신 것 같다라는 당시 혼잡한 현장에서 보여준 닻별의 선한 모습들에 대한 생생한 후일담을 전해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닻별님들의 눈부신 활약으로 당시 박서진님을 잘 몰랐던 분들도 이러한 수준 높은 안전의식을 가지고 있는 팬덤을 가진 가수가 누구냐며 관심을 갖고 무대를 관람했다는 후문이 돌고 있습니다. 행사장의 안전을 위해 무대 뒤에서 팬덤 닻별님들의 활약이 있었다고 한다면 무대에서는 박서진님 또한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적극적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혹시 바닷가에서 무대를 관람하시는 분들이 사람들에게 밀려 물에 빠질까 염려한 박서진님은 주위 사람들을 밀치거나 하지 않게 조심해달라는 당부의 말을 전하기도 하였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오가는 것이 불편하기에 많이 답답하겠지만 앞사람을 밀치거나 하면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자제해달라는 당부의 메시지와 안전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구체적인 무대 관람 자세를 권유하기도 하며 즐거운 행사 무대에 안타까운 사고가 날 것을 염려하여 적극적으로 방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님의 멘트로 당시 관객들이 한 번 더 안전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고 덕분에 관객분들이 통제에 잘 따라주었던 감이 있었다며 당시 행사를 통제하던 관계자분들이 박서진님의 센스가 정말 뛰어나다며 박서진님을 극찬했다는 후문 또한 들려오고 있습니다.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즐겁고 행복해야 할 자갈치 축제에서 자칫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할 뻔한 이 위기의 순간을 박서진님과 팬덤 닻별의 맹활약으로 잘 극복할 수 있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서진님의 가수로서의 뛰어난 면모나 행사장을 살피는 뛰어난 센스와 같은 부분들은 이미 여러 행사 관계자들 사이에 널리 알려져 있기도 하고 또 최근 행사의 신으로까지 언급되어지고 있는 만큼 충분히 검증된 부분이기에 이러한 행사장에서의 극찬이 솔직히 익숙한 부분이긴 하지만 박서진님의 팬덤 닻별이 행사장에서의 안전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어 행사 관계자들에게서 한층 더 높은 평가를 받게 된 이번 자갈치 축제에서의 일은 실로 고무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그동안 닻별이 행사장에서 앞좌석을 양보하는 모습이나 행사장의 뒷정리를 돕는 모습으로 많은 행사 관계자들에게서 극찬을 받아오긴 했지만 자칫 큰 일로 번질 수 있었던 행사 현장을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왔던 자갈치 축제에서의 모습들은 그간의 뛰어난 팬덤 문화를 선보여왔던 닻별의 행보 중에서도 특별한 일이었던 동시에 타 가수 팬덤과는 확연히 다른 닻별의 드높은 품격을 여실히 증명했던 뜻깊은 모습이었습니다. 가수의 인기가 많다고 해서 그 가수의 품격이 높은 것은 아니고 팬덤이 아무리 많다고 해서 그 팬덤의 품격이 높은 것이 아닌데 박서진님은 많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인기 가수이지만 모든 말과 행동을 통해 본인의 드높은 품격을 증명해 나가고 있으며 팬덤인 닻별 또한 응원하는 가수 박서진님 못지않은 뛰어난 시민의식으로 타 팬덤과 차별되는 드높은 품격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인기를 얻고 있는 임영웅 씨나 김호중 씨, 영탁 씨의 팬덤도 나름 성숙한 팬덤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칭찬받고는 있지만 그들의 팬덤이 존재하기도 전부터 박서진님은 대형 팬덤을 가지고 있는 가수였고 닻별은 한참 예전부터 성숙한 팬덤 문화로 유명한 팬덤이었습니다. 사실상 지금 다른 팬덤이 성숙한 팬덤 문화라고 칭찬받고 있는 모든 행동들은 그들이 존재하기도 전부터 닻별이 아주 예전부터 보여왔던 행보였죠. 다소 과장일 수도 있겠습니다마는 성숙한 팬덤 문화를 만들어왔던 주역들이라 해도 될 텐데요.
단순히 팬덤의 숫자에 있어서는 닻별님들을 넘어서는 가수들이 생겨났지만 가수의 얼굴이라고도 할 수 있는 팬덤의 품격에 있어서는 그 어떤 팬덤도 닻별을 따라오지 못함을 이번 행사를 통해 한 번 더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되어집니다. 박서진님의 무대에서 뛰어난 면모와 또 삶으로서 보여주는 선한 행보가 닻별님들에게 있어서 긍지가 되고 어디에서나 박서진님을 자랑할 수 있는 근거가 되듯이 닻별님들의 이러한 행사장에서의 성숙한 모습과 선한 행보가 박서진님이 팬덤 닻별을 어디에 가더라도 자랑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언제나 박서진님을 위해 최전선에서 응원활동을 이어가시는 팬덤 닻별님들에게 이 기회를 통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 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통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